본격적으로 엑셀 강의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일 편, 이 편, 삼 편으로 나누어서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 편에서는 엑셀이란 어떤 프로그램인가, 이 편에서는 현장에서 우리는 엑셀로 어떤 작업을 하는가, 삼 편에서는 이 강의는 어떤 엑셀 목차로 어떻게 진행되는가, 이렇게 세 가지 주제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겠습니다. 다소 길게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갖는 이유는 엑셀 입문자분들이 첫 단추를 잘 꿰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엑셀이란 어떤 프로그램인가? 엠에스의 엑셀, 한글과 컴퓨터의 한셀, 애플의 넘버스 같은 프로그램을 통칭하여 스프레드시트라고 부릅니다. 이 스프레드시트라는 단어로부터 이야기를 끄집어내겠습니다. 스프레드시트는 원래 종이 위에 표 양식이 그려진 용지를 가리켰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이 종이 스프레드시트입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거래 내역 자료를 이 종이 스프레드시트의 표 안에 정리정돈해서 기재하면 첫째, 자료를 알아보기 쉽고 본인도 타인도, 둘째, 표 안에 입력된 자료는 위치를 갖게 되므로 특정 자료를 빨리 찾을 수 있으며, 셋째, 가격 등의 숫자 자료가 가로행 또는 세로열에 질서 있게 기재되어 있어 옆에 전자계산기를 놓고 합계 등을 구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종이 스프레드시트는 회계비 재무 업무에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컴퓨터가 개발된 이후 종이 스프레드시트의 레이아웃과 전자계산기가 통합된 소프트웨어가 만들어졌는데 이를 전자 스프레드시트라고 불렀습니다. 개인용 컴퓨터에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발된 최초의 전자 스프레드시트는 천구백칠십구 년에 출시된 비스칼크입니다. 모습을 보시면 현재 엑셀과 유사합니다. 왼쪽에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행 머리글입니다. 위쪽에는 알파벳이 있습니다. 열 머리글입니다. 행과 열이 교차하여 만들어진 셀이라는 공간에 자료가 입력되어 있습니다. 현재의 엑셀 구조와 매우 닮았습니다. 이후에 로터스 일, 이, 삼, 쿼트로 같은 전자 스프레드시트가 개발되었고 엠에스 엑셀은 천구백팔십오 년에 첫 출시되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말하면 라면 중에서 제일 맛있는 라면은 땡땡땡 라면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처럼 스프레드시트 제품군 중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것은 바로 엑셀입니다.
전자 스프레드시트의 대표 선수인 이 엑셀의 특징을 기능적으로 살펴보면, 첫째, 다량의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둘째, 행과 열이 교차하여 만들어진 모든 셀에서 전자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셋째, 탑재된 다양한 도구로 입력한 데이터를 분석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세 개의 문장으로 엑셀이 어떤 프로그램인지 표현해 보겠습니다. 엑셀은 수집한 다량의 자료를 좌표적 공간인 셀에 입력하여 표 단위로 기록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엑셀은 입력한 자료를 전자적으로 계산하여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값을 출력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화면에 출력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엑셀은 표 단위로 입력된 자료를 다양한 도구로 분석 요약하여 보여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이제 지금껏 한 얘기에 약간의 살을 붙여서 한 문장으로 정의해 보겠습니다. 제가 문장이라고 <laughs> 그랬는데 거의 지문 수준입니다. 자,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엑셀은 수집한 다량의 자료를 같은 성질의 것끼리 분류하여 가로행과 세로 열이 교차하여 만들어진 좌표적 공간인 셀로 구성된 시트 위에 일정한 기준을 세워 표의 틀을 만들고 그 표 안에 숫자, 문자, 날짜 등의 자료를 세운 기준에 따라 질서정연하게 입력하여 데이터를 축적 관리하고 축적한 데이터를 참조하는 적합한 함수식을 작성하여 그 계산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새로운 데이터를 생산해내고 표 단위로 입력된 데이터를 필터, 피벗 테이블, 차트 등의 도구로 쉽게 분석 요약하여 그 결과물을 출력할 수 있는, 화면에 출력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이 엑셀에 대한 정의는 쉽고 단순한 문장이 아닌 다소 거친 문장입니다. 그러나 엑셀을 전체적이고 종합적으로 표현한 문장입니다. 첫 문장으로 한번 다시 가보죠. 수집한 다량의 자료를 같은 성질의 것끼리 분류하여 가로행과 세로 열이 교차하여 만들어진 좌표적 공간인 셀로 구성된 시트 위에 일정한 기준을 세워 표의 틀을 만들고, 이 부분은 엑셀의 구조를 나타낸 말입니다.
그 표 안에 숫자, 문자, 날짜 등의 자료, 자료를 세운 기준에 따라 질서정연하게 입력하여 데이터를 축적 관리하고 이 부분은 데이터 축적이라고 요약합니다. 축적한 데이터를 참조하는 적합한 함수식을 작성하여 그 계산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새로운 데이터를 생산해내고 이 부분은 데이터의 생산이라고 요약합니다. 표 단위로 입력된 데이터를 필터, 피벗 테이블, 차트 등의 도구로 쉽게 분석 요약하여 그 결과물을 화면에 출력할 수 있는 이 부분은 데이터의 분석이라고 요약합니다. 데이터의 축적, 데이터 생산, 데이터의 분석. 이것이 엑셀의 핵심적 기능입니다. 그리고 엑셀의 구조, 데이터의 축적, 데이터의 생산, 데이터의 분석은 엑셀로 하는 작업 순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하면 이것이 엑셀의 작업 순서입니다. 다시 정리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데이터를 수집하여 표 단위로 데이터를 축적하고 그 축적한 데이터를 가지고 새로운 데이터를 생산해내고 이렇게 축적 생산된 데이터를 분석 요약하는 것. 바로 이것이 엑셀로 할 수 있는 일이자 엑셀로 하는 작업 순서입니다. 그래서 이 거친 문장이 엑셀을 전체적이고 종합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 내용이 지금 이해되지 않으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이 강의를 통해 엑셀에 장착된 여러 도구들의 사용법을 하나하나 배워나가시다 보면은 이 엑셀을 정의한 거친 문장에 고개를 끄덕이시는 때가 꼭 올 것입니다. 엑셀을 정의한 이 문장을 이번엔 엑셀 작업을 통해 그 내용을 눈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죠. 화면에 보시면 수많은 사각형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왼쪽에 보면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는데 이 숫자를 행 머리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면 알파벳이 적혀 있는데 이 알파벳을 열 머리글이라고 합니다. 열과 행이 교차해서 좌표적 공간인 수많은 사각형을 만들어냅니다. 이 좌표적 공간을 셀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이 초록색 셀을 선택했는데 이 초록색 셀은 C열과 삼행이 교차해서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이 셀의 좌표는 씨 삼입니다. 즉, 이 셀의 주소는 씨 삼입니다.
셀은 자료를 입력하는 최소 단위입니다. 마우스로 셀을 선택하면 초록색 테두리가 표시되는데 이것을 셀 포인터라고 부릅니다. 셀 포인터가 표시되었을 때 그 셀에 이렇게 자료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 수많은 셀들이 모여서 한 장의 시트를 구성합니다. 시트는 여기 보시면 동그라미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서 여러 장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 여러 장의 시트들이 모여 하나의 엑셀 파일을 구성하죠. 우리는 현장에서 수집한 자료를 같은 성질의 것끼리 분류한 후 이를 기준으로 삼아서 표의 틀을 짜서 그 틀에 맞춰서 자료를 입력합니다. 제가 여기에 영업사원의 폰 판매량이라는 주제로 간단한 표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틀을 이렇게 짜겠습니다. 사원 이름, 그 다음에 부서, 그 다음에 폰 판매량, 이렇게 틀을 짜서 이제 맞춰서 자료를 입력합니다. 유비 영업 일부 폰 판매량 구십오. 예, 나머지 자료들은 제가 시간 관계상 copy and paste 하겠습니다. 자, 이제 테두리를 집어넣고 요 머리글 부분은 강조해서 표현하죠. 이 표는 셀에 자료를 입력해서 만들었습니다. 이 표는 시트 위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엑셀의 구조를 작업 단위 크기로 셀, 표, 시트, 엑셀 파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셀에 자료를 입력해 표를 만들고 이 표는 시트 위에 놓이고 여러 장의 시트가 모여 하나의 엑셀 파일을 구성합니다. 이것이 엑셀의 구조입니다. 제가 그 엑셀을 정의한 문장을 설명드릴 때 엑셀의 핵심적 기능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다량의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다. 두 번째는 모든 셀에서 전자 계산을 할 수 있다. 세 번째는 표 단위로 입력된 자료를 분석 요약할 수 있다. 첫 번째, 엑셀에 얼마나 많은 양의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 장의 시트에 얼마나 많은 셀들이 있는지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스크롤바를 움직여 보면, 이렇게 움직여 보면 한 장의 시트에 참 많은 셀들이 있구나 대충 알 수 있는데, 한 장의 시트에 있는 셀의 개수를 정확하게 한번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단축키를 사용할 것인데 예, 지금 이미 나타났는데 화면 하단, 하단에 제가 단축키를 누르면 표시가 될 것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단축키는 그 별도로 단축키만 모아서 어, 만든 강의가 있습니다. 그 순서에서 익히기로 하고 여기서는 일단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시트에서 요 첫 번째 셀을 선택하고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와 아래 방향키를 누릅니다. 이러면 맨 밑까지, 맨 밑까지 펼쳐지거든요. 좌측에 보면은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이제 행머리글 번호인데 백사만 팔천오백칠십육 개 육이라고 적혀 있죠. 예, 이만큼 아래 방향으로 셀이 펼쳐진 거죠. 자, 여기다가 적어보죠. 일공사팔 오칠육. 그 다음에 잘라내기 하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겠습니다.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와 위 방향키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잘라내기한 자료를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죠. 자, 다시 여기 에이원 셀에 셀 포인터를 갖다 놓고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와 우측 방향키를 누릅니다. 그런데 여기는 보니까 알파벳이 적혀 있어서 개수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와 쉬프트 키와 좌측 방향키를 누릅니다. 이렇게 하면은 맨 좌측까지 범위, 셀 범위가 지정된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숫자 일을 입력하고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와 엔터 키를 누릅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정된 범위에 일이 모두 입력되는 겁니다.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죠. 요 스크롤바를 이동해서 보겠습니다. 쭉 가니까 자, 어떻습니까? 모두 일이 입력되어 있죠. 여기 음, 우측에 하단에 보면은 지금 화면상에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확대해서 보면 여기 개수가 적혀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은 방금 지정한 범위에 일을 모두 입력했잖아요. 그 개수를 나타내는 겁니다. 지정된 범위에 입력된 데이터의 개수를 이렇게 표시해줘요. 만 육천삼백팔십사죠. 자, 이 숫자를 여기다가 만 육천삼백팔십사 입력합니다. 그리고 이 두 숫자를 곱하면 이 시트의 셀의 개수겠죠. 자, 한번 전자계산을 해보죠. 키보드에서 등호를 입력하고 이 셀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키보드에서 곱하기 기호를 입력하고 이 셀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전자계산이 됩니다.
여기서 어, 쉼표를 집어넣죠. 한번 읽어보면 백칠십일억 칠천구백팔십육만 구천백팔십사 개의 셀들이 한 장의 시트에 담겨 있는 겁니다. 또 이러한 시트들은 이백오십오 개까지 추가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양의 데이터를 엑셀로 입력하여 관리할 수 있는지 우리는 눈으로 확인을 했죠. 자, 방금 보신 것처럼 엑셀은 모든 셀에서 전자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셀에서 전자계산을. 우리가 방금 한 거는 전자계산 중에서 산술연산을 해봤어요. 곱셈, 나눗셈, 뺄셈, 더하기. 이런 사칙연산, 산술연산을 했고요. 이번에는 이 표를 가지고 논리연산을 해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요 폰 판매량을 가지고 구십 개 이상이면은 승진, 구십 개 미만이면 탈락이라고 그 값을 화면에 출력해 보겠습니다. 머리글을 승진 여부라고 하죠. 그 다음에 여기서 등호를 입력하고 if 함수를 사용할 겁니다. 아직 배우지 않았지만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if 함수를 사용하는데 폰 판매량을 찍고 구십 개 이상이죠. 구십 개 이상이면은 우리는 승진이라고 표시하려고 해요. 그 다음에 구십 개 미만이면 탈락이라고 표시할 겁니다. 이렇게 함수식을 완성하고 엔터키를 누르면 논리 연산이 돼서 우리가 지정한 값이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요 셀 포인터를 보면은 우측 하단에 조그만 사각형이 있어요. 요것을 찍어서 요걸 찍어서 밑으로 드래그 하면은 자동 채우기가 되어져요. 즉 우리가 입력한 함수식이 밑에 셀들에도 적용되고 그 함수식의 결과값이 표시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여기다가 테두리를 집어넣죠. 엑셀은 이렇게 산술연산, 논리연산을 통해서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값을 생산해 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표 단위로 입력된 자료를 분석 요약해서 그 결과물을 화면에 출력해 보겠습니다. 어, 피벗 테이블 도구를 사용할 건데요. 자, 표에 셀 포인터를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삽입 탭으로 가셔서 피벗 테이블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대화상자가 나타나는데, 피벗 테이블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원본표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원본표에 있는 요약거리를 가지고 간단하게 요약해서 분석한 테이블을, 표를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이것도 일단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기존 워크시트에 체크하고 그 다음에 피벗 테이블을 위치시킬 셀을 선택합니다. 저는 여기다 할게요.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자, 그러면은 우측에 보면 대화상자가 나타났어요. 자, 원본표에서 머리글 부분을 보세요. 이 머리글들이 여기에 이렇게 나열되어 있어요. 사원 이름, 부서, 폼 판매량, 승진 여부. 자, 그리고 요 표에서 보면은 숫자 데이터가 입력된 곳이 어디죠? 여기 폼 판매량이죠. 그래서 여기 폼 판매량을 이렇게 클릭하면 이렇게 작은 피벗 테이블이 삽입됩니다. 폼 판매량의 합계가 자동으로 구해졌습니다. 자, 요 체크를 해제하고 이렇게 요 폼 판매량을 찍어서 드래그해서 값에 갖다 놔도 같은 동작이 나타납니다. 자, 다시 원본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원본표를 보면은 요 사원 이름에 있는 값들은 모두 개별값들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폼 판매량에 있는 값들도 모두 개별값입니다. 근데 요 부서 부분을 보면은 영업 일 부, 이 부 이렇게 돼 있어요. 영업 일 부, 영업 이 부 이렇게 묶을 수가 있습니다. 또 승진 여부도 보면은 승진 탈락 이렇게 돼 있는데 승진으로 탈락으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이제 범위값 값이라고 부르는데, 즉 요약할 거리가 있다는 거죠. 영업 일 부로, 영업 이 부로, 승진으로, 탈락으로. 자, 그럼 이번엔 요 요약거리를 가지고 한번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 볼게요. 자, 다시 여기 클릭을 하면 대화상자가 다시 나타납니다. checking을 해제하고 요 부서를 부서별로 한번 요약을 해볼게요. 부서를 이렇게 행 영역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에 드래그를 합니다. 드래그해서 갖다 놓습니다. 그 다음에 폼 판매량을 이렇게 찍어서 쭉 드래그해서 여기 값이라고 적힌 부분에 갖다 놓습니다. 그럼 이렇게 부서별 폼 판매량으로 요약된 피벗 테이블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원본에 요약거리가 있을 때 우리는 피벗 테이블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요 피벗 테이블을 한번 차트로 만들어 볼게요. 음, 여기서는 삽입 탭에 있는 차트 기능을 이용하겠습니다. 다른 곳에서 또 할 수는 있는데 일단 여기서는 어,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삽입 탭 가서 여기서 추천 차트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추천 차트가 보여지는데 요 막대형 차트를 집어넣어 보죠. 자, 이렇게 누르면 간단하게 이 피벗 테이블이 시각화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짧은 데이터로 어, 작은 표로 작업을 해서 이 엑셀의 효과를 크게 체감하지 못하실 수도 있는데, 만약 수백 행의 표라면 얘기가 달라지겠죠. 여기서는 직접 엑셀을 사용해서 엑셀 정의 문장에 있는 내용을 눈으로 확인해 봤습니다. 다음 오리엔테이션 이 편에서는 현장에서 우리는 엑셀로 어떤 작업을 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